오늘 16번째 맞이하는 종로 구민의 날을 10만 나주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역사와 문화를 자랑하는 양 도시가 상호 활발한 교류를 통해서 나주배의 맛처럼 그리고 명성처럼 서로 달콤하고 또 돈독한 우의를 계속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시간 되시길 빌겠습니다.
정말 한 번 살면 영원히 살고 싶고 한 번 가보면 또 가고 싶은 것이 바로 종로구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가족들 되시길 바라면서
16번째 맞이하는 구민의 날이지요. 달력을 보면 많은 날들이 적혀 있지만 구민의 날은 특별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17만이라는 사람들이 서로 뿔뿔이 흩어져서 살지만 오늘 비로소 하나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그 고장에 여러 가지 뜻을 새겨보는 아주 의미 깊은 날이라고 봅니다. 화창한 봄날 건강하시고 종로 구민의 긍지 잊지 마시고 아름다운 하나의 삶의 터를 이곳에 서로들 만들어가는 그런 귀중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